안녕하세요, 배마입니다. 스팀 할로윈 할인이 십일월 일일이면 끝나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십일월 일일 오후 두 시까지 할인을 진행하네요. 이번엔 의외로 큰 몇몇 개의 게임들이 할인을 별로 안 했어요. 겨울 할인 때 할 예정인가 봅니다. 먼저 제 게임 추천 기준부터 말씀드릴게요. 일 번, 제가 해봤거나 방송으로 꽤 오래 본 게임. 잘 모르는데 이름만 들어본 게임은 추천 안 해요. 이 번, 할인율이 합리적으로 개이득인 게임. 아무리 명작이어도 할인율이 창렬이면 추천 안 해요. 이 뒤로는 필요한 경우 아니면 할인율 언급은 웬만하면 안 할 거예요. 싼 것만 추천할 거니까. 그리고 다이렉트 게임즈랑 스팀이랑 비교해서 더 싼 걸 추천해 드릴 테니까 뭐가 더 쌀지 고민하지 말고요. 제가 다 정리해 드릴게요. 다렉게임즈에서 사라고 언급을 굳이 안 하는 건 그냥 스팀에서 사시면 됩니다. 다만 험블번들이나 다렉게임즈를 통해 구매하신 경우에는 환불이 안 되니까 그건 주의해주세요. 뭐 게임 취향은 많은 분들이 각자 다를 거니까 그런 건 설명 듣고 알아서 결정하세요. 일단 스팀 상점에 들어가서 헬로윈 할인 요 글자 그냥 딱 누르세요. 그럼 할로윈 특별 할인 제품들이 이렇게 쫘르륵 나옵니다. 그냥 쭉 내려요. 이거 그냥 몇 개만 대표적으로 띄워놓은 거지 시리즈별로 정리가 안 되어 있어서 보기가 되게 불편해요. 자, 맨 밑에 모든 특별 할인 보기 이거 그냥 눌러요. 이러면 이렇게 시리즈별로 나름 정리가 돼서 나옵니다. 목록을 보면 총 만 구천오백구 개의 게임이 세일 중이네요. 힘이 닿는 데까지 목록을 넘기면서 추천을 시작해볼게요. 위쳐 쓰리 오픈 월드 갓겜 알피지 GOTY edition으로 사세요. 다크소울 투랑 쓰리 고난이도 보스 잡기 게임이죠. 다크소울 투는 Scholar of the First Sin 이거 그냥 사시면 돼요. 툼레이더 시리즈, 라라크로프트의 유물을 찾기 위한 고통의 어드벤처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랑 툼레이더 둘 다 정말 재밌게 했고 명작이에요. 사세요. 진짜 할만해요. 최신작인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는 무슨 나온 지 한 달 만에 삼십사 퍼센트 할인을 때렸는데 똥망작이니까 안 사시면 됩니다. 다잉라이트, 파쿠르 좀비 오픈 월드 게임이에요. 혼자 해도 재밌는데 친구 있으면 진짜 개꿀잼. 워해머 버민타이드 시리즈 일 인칭 생존 디펜스 게임입니다. 일을 진짜 친구랑 재밌게 했었는데 이도 잘 만들었어요. 근데 이건 친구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임이니까 고민해보세요. Don't Starve Together, 친구 있으면 재밌는 생존 게임. 자꾸 제가 친구 언급해서 불편하다고요? 아니 저 게임할 친구는 있어요. 시비 걸지 마세요. 바로 넘어갑니다. 바이오쇼크 인피니티, 진짜 개명작 싱글 스토리 알피지 후회 안해요. 다이렉트 게임즈가 스팀보다 이천 원 더 싸게 팝니다. 다른 바이오쇼크 시리즈들도 명작이니까 다 해보고 싶으신 분은 여기 바이오쇼크 컬렉션을 사시면 돼요. 다키스트 던전, 머리 터지는 턴제 알피지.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시리즈 일도 그렇고 이도 그렇고 평가 엄청 좋은 알피지예요. 되게 자유도도 높고 멀티도 되고 특이하고 볼륨이 큰 명작인데 한글화가 부분만 되어 있어서 아쉽습니다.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공포 생존 스토리 게임입니다. 엑스컴 시리즈, 원본만 사는 건 스팀이 싼데 디엘씨까지 사고 싶으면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세요. 바이오 하자드, 그니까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 유명한 공포 스토리 게임이죠. 요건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는 게 더 싸네요. 앨런 웨이크, 불빛 쏘면은 악령을 잡는 공포 스토리 게임. 요것도 다이렉트 게임즈가 더 싸요. 엔터 더 건전, 인디 탄막 roguelike 게임이에요. 인사이드, 분위기 겁나 무거운 탈출 게임. 림보도 비슷한 게임이에요. 스틱스, 고블린이 암살하는 고난이도 알피지 게임. 시리즈 두 개 다 할만합니다. 캐슬 크러셔, 커여운 횡스크롤 어드벤처 게임. 같이 할 친구가 있어야 재밌어요. 매드맥스, 그 매드맥스 맞아요. 오픈 월드 게임인데 할만합니다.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랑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그냥 트럭 모는 게임이죠. 휠도 있고 삶의 여유도 필요하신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배틀록 디에러, 퍼즐 게임이에요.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 리듬을 맞추면서 던전을 깨는 인디 게임이에요. 다크사이더스, 칼로 괴물들 베고 다니는 알피지예요. 원, 투 둘 다 재밌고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는 게 더 싸요. 둘 다 사고 싶으면 다크사이더스 프랜차이즈 팩으로 사세요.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선택지에 따라 결말이 갈리는 단순한 스토리 게임이에요. 전 이거 되게 재밌게 했어요. 에피소드 일은 무료니까 고민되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이건 진짜 빠지면 나올 수가 없죠. 명작 고전 군대 운용 게임. 브로포스, 협동 액션 게임. 협동이라서 친구 없으면 안 돼요. 심즈 시리즈, 자유도가 높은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스펠렁키, 보물을 찾아 던전을 탐험하는 roguelike 인디 게임이에요. This War of Mine, 현실적인 전쟁 생존 게임이에요. 스펙 옵스, 띵띵띵작 에프피에스 스토리 게임. 메트로 시리즈, 핵전쟁으로 방사능이 가득 차버린 세계. 진짜 너무 재밌고 띵작입니다. 모든 시리즈 추천해드립니다. The End is Near, 엄청난 컨트롤이 필요한 인디게임이에요. 슈퍼 미트보이도 비슷합니다. 트라인 시리즈, 퍼즐 알피지라고 해야 하나? 나름 재밌어요. 미들어스 시리즈, 반지의 제왕 좋아하시는 분이면 재미없을 수가 없는 알피지예요. 스팀월드 헤이스트, 턴제 전략 총탄 알피지 게임이에요. 리스크 오브 레인, 픽셀 그래픽의 roguelike 인디 게임인데 되게 재밌게 했어요. 데메크 시리즈, hack and slash 시원시원한 스토리 게임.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는 게 더 쌉니다. 바인딩 오브 아이작, 진짜 재밌는 roguelike 인디 게임. 하프미닛 히어로 시리즈, 초단위 알피지 게임이에요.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히어로시즈, 존잼 roguelike 알피지 게임. 친구가 있으면 더 재밌어요. 킹오파 시리즈, 대전 게임 좋아하시면 사시면 돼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는 게 더 쌉니다. 오크 머스트 다이, 오크 대량 디펜스 게임이에요. 친구가 있어야 재밌어요. 램페이지 나이트, 인디 액션 게임인데 업글하는 맛이 쏠쏠해요. 라이즈 앤 샤인, 꿀잼 총게임인데 스토리가 너무 빨리 끝나요. 어... 사쿠라 시리즈, <clears throat> 약겜입니다. 이런 스타일은 비슷한 작품이 많으니까 더 소개 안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는 스팀에서는 할인을 거의 안하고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면 되는 스팀 게임들 추천해드릴게요. 디펜더즈 퀘스트. 타워 디펜스 좋아하면 진짜 빠져나올 수 없는 갓게임이에요. 진짜 재밌게 했어요. 라이덴 시리즈 아시죠? 그 탄막 비행기 게임. 이블 위딘 공포 스토리 게임. 문명 시리즈 한 번에 여덟 시간이 훅 지나가는 전략 게임. 근데 이거 구십 퍼센트 단위로 세일 자주 하니까 다음에 사는 것도 괜찮아요. 디스아너드 시리즈 암살 좋아하세요? 사세요. 보더랜드 시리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카툰 렌더링 그래픽의 에프피에스 플러스 알피지 게임이에요. 친구랑 해도 재밌고 혼자 해도 재밌어요. 폴아웃 포 고티 에디션으로다가 사세요. 오픈 월드 명작 꿀잼입니다. 엘더 스크롤 시리즈 오픈 월드 갓겜. 드래곤즈 도그마 신화 속에 나오는 다양한 괴물들을 잡자. Open world 알피지. 배틀 체이서 나이트워 진짜 재밌는 턴제 모험 알피지예요. 타이탄 퀘스트 고전이긴 한데 진짜 재밌는 디아블로식 알피지예요. 친구 있으면 밤샘이 씹가능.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 딸 키우기 왜곡된. 메탈 슬러그 시리즈 정품으로 즐기고 싶다면 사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봤고요. 다음엔 또 다른 스팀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